뭐라 해야 되지? 포카가 일본에서 오는데
이촌역? 이촌역 승차하신 거예요? 맨 처음 타신 거 맞죠? 그러면 다른 교, 다른 교통카드 있으세요? 그걸로 이촌역.
나 일요일.
일요일
형들 얼굴 안 나오면 되죠?
나와도 되는데.
아니요.
진짜 나와요 얼굴? 아우 쉣.
와. 겨드랑이 이렇게 다른 사람 겨드랑이 가까이 이렇게 가까이 진짜 처음이에요. 어, 진짜 처음인 것 같습니다.
이거 뭐 없죠? 고향. 오늘 회사 사람들한테
존나 오랜만에 가지고 많이 지칠 것 같은데.
맞네. 어, 진짜 힘들 것 같은데.
고생했다.
이거 아니잖아요 이거.
나 오늘 쿠팡으로 왔어.
아니 가방도 좋다.
오늘
야, 근데 이것만 좀 들어.
나도 찍고 있는데.
진짜 안 가져왔는데?
아 지랄하지 마요.
지랄하지 마라. 아니 폰으로 되겠지.
폰을 안 돼. 무조건.
실물 실물 티켓이 있어야 되긴 하는데.
뭐 그럼 뭐 죽겠단 말이가. 맞아 죽는 거야.
아
진짜 재미없다. 아이, 재미없다.
빨리 갖고 와요 근데.
야, 진짜 어떡해. 진짜 어떻게 집에.
재미없다. 나 세, 세 시간 아니 세
집에 진짜 없어.
지하철 지하철만 세 시간 타고 왔길래.
아니 진짜 이건 아니지.
형, 나 오늘 반반자 쓰고 왔어요. 빨리 갖고 와요.
어떻게?
아니 여기 안주만
아이 장난치지 마라.
야미.
야, 이 신기하다.
있잖아.
그래.
야미.
야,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
맛있게. 네, 하나씩 가져갑시다.
이걸 안 들어오면은 이걸 안 들어오면 뭐 어쩌면 맞아 죽겠단 말이지 그러면.
그 정도 특급 아니잖아, 이게.
나, 나 그냥 바로 좁힐 거야 그냥.
응. 그, 정, 그 정도 뽀시래기는 아닐 줄 알았어요.
야, 이거를 실물로 보네, 칸예 웨스트. 이거를 실물로 보네.
아, 한이 이빨 봤어요, 형님?
친구 좀 들고 왔지?
아, 우리 저거 보고 와야 돼.
와 나는 진짜 바로 그거 나오면 좋겠다. 스타 나오면 좋겠다.
근데 그 순서대로 하잖아, 어차피.
그죠? 어차피 앨범, 앨범 틀어주는 거니까.
그러니까 누나 꺼내봐라. 약 좀 꺼내봐라. 어. 사운드 똑같은데? 오, 백 명이 너무 웅장하다.
저 궁금한 거 있어요. 어제 샤워하고 팬티 없어서 팬티 거꾸로 입었죠.
이거 이거 이틀 전이야?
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거잖아. 이거 이거 택이 반대로 있어요?
아니야, 이거 맞아.
이거 맞아요?
어.
아니 샤워하고 팬티 거꾸로 입은 거 아니야?
아니야.
모시고 제가 전국 오 대 짬뽕을 이틀 동안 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서울에서 제일 가까운, 제가 이제 제일 자주 다녔던 평택 송탄의 영빈로를 먼저 찾았습니다.
영민은 뭐가 유명한데?
오마이. 어, 뭐 밥도 있네.
배고프다.
밥도 맛있겠다, 야.
근데 메인은 그거잖아요.
오케이.
이거 도삭면?
도삭면 갈기자.
충유면이 이게 아마
그 정도만 해도 충분해.
그래? 뭐, 뭐, 술 필요 없지?
술?
술.
맥주?
맥주?
맥주? 오케이.
맥주 한 잔?
맥주, 맥주 뭐 카스, 카스테라, 하이네켄.
할, 아, 맥주 마실까요? 콜라 마실까요? 맥주 마실까요?
나 맥주.
카스테라, 하이네켄, 칭따오, 하얼빈.
하얼빈, 하얼빈.
알빈.
하얼빈 몇 개?
두 개면 되지 않을까요?
두 개 할까?
재미 나오면 인기 많을 것 같은데.
근데 얼굴이 안 나오니까.
아, 그래.
아직도 얼굴 안 나오게 안 나오,
네.
아니, 뭐 나와도 상관없어.
나오면 안 되나? 아니 나는 나오 나.
얼굴, 얼굴.
감사합니다. 너 면에 집중한다고.
만두피를, 만두피를 찢는 거는 만두에 대한 예의가 아니에요.
아, 그래. 아, 아 근데 맞아.
와 근데 그 저, 너무 뜨거워가 조심하셔야 돼요. 아니, 이거부터. 좀 드실까요? 다음 다음.
감사합니다.
아, 이거는 몇 잔 나오겠네요.
이번에 서울여행 재밌게 한번 가보자.
형 지금 찍어, 찍어.
니만 괜찮으면 된다.
한 손으로 받을게요.
어 편하게 해라 편하게.
찍어. 와.
나 맥주 존나 잘 따는 것 같아 진짜로.
딱 세 개 나오네.
와 기가 막혔다. 해줘. 예, 요즘 확실히 이거 성민이 형 그 약간의 정통의 느낌이 있다. 약간 아 이 사람은 약간의 정통이다.
이거 다 컨셉입니다. 이거 다 컨셉이야.
어?
다 컨셉이야. 우리가 성민이 형을 몇 년을 봤는데.
야 컨셉이라도 이 정도면 마케팅 성공인데. <laughs>
아, 뉴비들한테는 통, 통할 수 있어.
성민이 형 어때요? 맛있어요?
어.
면이 다르죠, 근데.
면이 진짜 근데 이게 쫄깃쫄깃하게.
왜 얘기하냐. 꼭 찍어야겠나? <laughs> 개새끼 존나 취재하려고 씨, 꼭 찍어야겠어?
나 집에 하나 있어가지고.
아니 뭐 똑같아.
사장님 혹시 이거 하나 더 있어요?
아니야, 필요 없다고.
까만색으로?
그 뭐야? 아니 필요 없다고.
이거 홀더예요, 홀더.
홀더 필요 없다고.
이거 하나씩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
아니 필요 없다는데. 근데 이거 이거 만약에 피워.
네.
피우고 만약에 껐어.
네. 귀신 나오죠?
아니 그게 아니고 하, 하나를.
<laughs> 아, 얘도 이래 해놨네. 히든에다가 하나 더 해놨네.
아, 형, 잘 먹을게요. 얼굴 한, 어, 어, 아, 씨.
좀 시원해지네 근데. 바람이.
저는 갈게요, 형.
아, 어 조심.